제네시스 G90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나오고 구형이 돼버린 제네시스 G90 차량, 요즘 낙찰 가격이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경매 대행으로 좋은 차 발품없이 차량 구입 도와드리는 진단평가사 으랏차차입니다. 오늘은 안산지부에서 제네시스 G90 차량 출고 있는데 이 차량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제가 영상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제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제네시스 G90 어떻게 경매 진행하셨고 낙찰 받아들였는지 채팅 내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밴드 가입해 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요. 정보 보시고 관심 차량 출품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내분께서 운행하실 차량 구하시는 중이셨고요. 현대글로비스에 출품된 제네시스 G90 상세 정보 요청하셔서 정보 보내드렸고, 점검 내용 보신 뒤 입찰 진행 시 시작가 10% 1시까지는 보내주셔야 입찰 가능하고 할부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날 차량 점검 요청해 주셔서 제가 경매장 가서 차 상태 점검하고 의견을 드렸고요. 입찰 진행하기 위해서 시작가 10% 보내주셨습니다. 상한 가격은 4천 안 넘기고 진행하기로 했고요. 낙찰이 되면 낙찰일 포함 3일 이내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으라차차가 분당 경매장에서 낙찰 받아들인 금액은 3,865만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008 럭셔리 트림 차량이고요. 2020년 7월 최초 등록된 2021년식 주행거리 6만 킬로 정도 운행했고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낙찰받은 후 받은 외부 성능 검사도 으라차차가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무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잘 나왔고요. 성능 검사가 끝나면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고객님께서 광택 작업 그리고 실내 클리닝 작업 진행 요청해 주셔서 업자 가격으로 진행해 드렸습니다. 상품화 작업은 선택사항이시고 작업 원하실 경우 진행 도와드리고 있어요.
외관 깨끗하게 작업 잘 나왔고요. 실내 들어가서 차량 옵션 자가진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점검 요청해 주시면 저는 해당 경매장 이동해서 차량 엔진, 미션, 외관, 실내 모든 부분들 다 체크하고 의견을 드리는데, 최종적으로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 통해서 차량 고장 코드 유무까지 투명하게 체크해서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고장 코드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 정도 운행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후측방 차선 이탈, 렉시콘 사운드, 내비, 후방 카메라, 무선 충전 시스템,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갔고요. 키수량 반출해야 정확히 알 수 있고, 이 차량은 카드키 포함해서 총 3개 모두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고요. 실내 세차까지 모두 깨끗하게 완료해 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은 신차 가격 7,903만원짜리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까지 모두 깨끗하게 완료된 제네시스 G90 차량 고객님 계신 곳으로 탁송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방문 가능하시면 직접 오셔서 차량 인수하셔도 되고요. 시간이 없으시거나 바쁘신 분들 편하게 탁송 받아보시면 됩니다. 동일한 차량 시세 궁금하실 텐데요. 상사 가셔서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4천 초중반 정도는 주고 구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으라차차가 분당 경매장에서 낙찰 받아들인 금액은 3,865만원입니다. 자동차 경매를 통해서 차량 구입하시면 시세보다 싸고 안전하고 발품 없이 좋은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운영하는 밴드 주소 남겨드릴게요. 밴드 가입해 주시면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품되는 리스트 전체 확인할 수 있고, 정보 보시고 저랑 의견 나누시면서 좋은 차량만 입찰 도전하시면 좋은 차 좋은 금액에 구할 수 있으실 겁니다. 제네시스 G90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나오고 구형이 돼버린 제네시스 G90 차량, 요즘 낙찰 가격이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차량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으라차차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실차 점검도 받아보시면서 경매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준비했던 제네시스 G90 차량 출고 영상 마치고, 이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